물끄러미 바라본 그 사진 한 장, 리본을 단 조그마한 생명체가 카메라를 똑바로 응시하고 있다. 그런데 그 뒤로 은은하게 비치는 빈예서의 미소엔 우리가 몰랐던 이야기가 숨어 있었다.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존재와 함께한 하루. 그 끝에 감춰진 눈물겨운 고백은 지금부터 우리가 몰랐던 빈예서의 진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화려한 조명을 받는 트로트 스타다. 미스터 트롯 삼 위 최종 우승자이자 신곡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를 통해 팬들의 눈물샘을 자극한 감성장인. 그런데 그런 그에게 무대와는 전혀 다른 또 다른 세계가 존재한다. 그 세계의 주인공은 바로 탄이라는 이름의 작은 반려견이다. 빈예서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탄이의 사진 한 장은 단순한 귀여움 그 이상이었다. 탄이의 하루 미용 예쁘게 한 탄이라는 짧은 글구와 함께 깔끔하게 털을 정리한 채 리본을 딴 탄이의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단 세 시간 만에 좋아요 이만 개 돌파, 댓글은 오천 개를 넘어섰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사실 이 탄이는 빈예서가 무명 시절 극심한 외로움 속에서 자신을 지탱해준 유일한 존재였다. 그는 과거 한 방송에서 털어놓은 적이 있다. 밤에 혼자 울고 나면 탄이가 제 무릎에 살며시 올라와서 눈을 마주쳐줬어요. 그게 너무 큰 위로가 됐죠. 팬들이 모르는 빈예서의 또 다른 힐링법. 그것이 바로 탄이었다. 이런 진심은 그의 음악에도 자연스럽게 스며들었다. 최근 발표한 신곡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의 가사 중 어떤 말로도 어떤 노래로도 내 마음을 다 전하지 못해라는 대목은 단지 이별이나 사랑을 넘어선 존재에 대한 헌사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과연 이 노래의 감정선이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 그 답이 탄이라는 존재였다면 놀랄 수밖에 없다. 여기서 우리가 다시 주목해야 할 점은 빈예서라는 아티스트의 감정선이다. 그는 기교보다 진심에 집중하는 음악을 고집한다. 탄이와의 교감을 통해 축적된 감정은 그의 노래 한 줄, 멜로디 한 음에까지 배어든다. 단순한 반려견 자랑이 아니라 진정한 인생의 동반자와 함께한 여정의 일부였던 것이다. 빈예서의 에스엔에스에는 해시태그가 몇 개 붙어 있었다. 샵사인 김탄 샵사인 세상 제일 귀여워 샵사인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이 짧은 문장들은 단순한 귀여움 이상의 무게감을 갖는다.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여기는 빈예서의 삶의 방식, 그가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 그리고 그 사랑을 음악으로 전달하는 방식까지 모두가 엿보이는 대목이다.
또한 빈예서는 탄이를 향한 애정 표현에 있어서도 남다른 선택을 했다. 그는 수익의 일부를 유기견 보호 단체에 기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지난해 기준 한 동물복지재단을 통해 약 오백만 원을 기부한 사실이 조용히 전해졌고, 그 사실이 알려진 후 팬들은 역시 빈예서답다라며 감동을 금치 못했다. 무대 밖 빈예서의 일상은 반려견과의 평범하지만 특별한 순간들로 채워진다. 아침엔 직접 사료를 주고 산책도 함께 나간다. 밤엔 같이 침대에 누워 하루를 마무리하며 때로는 탄이에게 노래를 들려준다고 한다. 그런 일상의 반복이 곧 빈예서 음악의 진정성이 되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이 단 하나의 사진에서 시작되었다. 인형 같은 모습, 리본을 단 포즈, 깜찍한 응시. 그러나 그 안에 담긴 이야기들은 단순히 귀엽다는 말로 끝낼 수 없다. 그것은 곧 빈예서라는 아티스트의 삶과 감정 그리고 그의 음악 세계 본질을 엿볼 수 있는 단서이기도 하다. 과연 빈예서는 왜 이토록 반려견과의 순간들을 대중과 공유하고 있을까? 단순한 홍보를 위한 콘텐츠일까? 아니면 자신이 팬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감정의 또 다른 방식일까? 팬들은 말한다. 탄이와 함께 있는 모습이야말로 가장 진짜 빈예서다. 그의 진심은 꾸며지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더 깊은 울림을 준다. 이야기의 끝은 이렇다. 우리가 빈예서를 좋아하는 이유는 단지 노래를 잘해서가 아니다. 그는 감정을 꺼내 보여줄 줄 알고 사랑을 감추지 않으며 삶을 솔직하게 나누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 탄이가 있다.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다시 사진을 한번 보자. 리본을 단 채 카메라를 바라보는 작은 존재. 그 옆에 어쩌면 더 귀여운 미소를 짓고 있는 빈예서. 그 둘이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탄이야, 오늘도 고마워. 내일도 나와 함께해줘. 빈예서와 그의 반려견 탄이, 위 이야기는 단순한 스타의 일상이 아닌 인간 빈예서의 진심과 감정의 깊이를 들여다볼 수 있는 소중한 단서다. 우리는 그를 대중 앞에서 노래하는 트로트 가수로만 알고 있었지만 이번 에스엔에스 게시물과 그의 얽힌 비하인드 스토리는 무대 뒤에 빈예서라는 또 다른 인물을 우리 앞에 드러낸다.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진정성이다. 스타들이 자신의 반려동물을 자랑하거나 귀여움을 콘텐츠로 활용하는 경우는 많지만 빈예서의 경우에는 그 이상의 감정적 교감이 느껴진다.
단순히 귀엽다는 형용사로는 설명이 되지 않는 무언가가 있다. 사진 속 탄이는 물론 귀엽다. 하지만 그 귀여움 뒤에 숨어있는 감정의 층이 있다. 빈예서가 직접 표현한 위로와 의지의 상징으로서 탄이는 그의 인생 일부이자 예술의 원천처럼 느껴진다. 이 지점에서 질문이 생긴다. 왜 빈예서는 수많은 무대와 상업적 성과가 아닌 반려견과의 일상을 대중에게 공유하려 했을까? 그것은 바로 대중과의 진심 어린 소통 방식이다. 그는 트로트 진이라는 타이틀에 안주하지 않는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들과 감정을 나누는 것 그 자체다. 그런 점에서 이번 에스엔에스 게시물은 팬들과의 감정 공유이며 소통의 또 다른 방식이다. 더불어 주목해야 할 부분은 그의 음악적 정체성과 연결된 감성의 근원이다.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어라는 곡을 통해 빈예서는 사랑의 시간을 노래했다. 그 안에는 사람에 대한 그리움과 미련이 담겨있지만 실제 그의 삶에서 사랑을 주고받는 존재는 단지 연인이나 팬뿐 아니라 탄이처럼 조용히 옆을 지켜주는 존재일 수도 있다. 이것이 바로 빈예서의 감정의 넓이와 깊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 감성을 노래하지만 무대 밖에서는 그 감성을 채우고 살아낸다. 그 간극이 없기에 그의 음악은 진심으로 들린다. 여기에 팬들이 반응하지 않을 수 없다. 팬덤이 가장 원하는 것은 진심 그리고 인간적인 공감이기 때문이다. 이쯤에서 또 다른 질문이 떠오른다. 빈예서가 탄이에게 보여주는 사랑은 어디에서 기인한 걸까? 그것은 어쩌면 과거 무명 시절 겪었던 외로움, 무대에 서기 전까지 감내해야 했던 불안과 고독 속에서 찾아낸 유일한 온기였는지도 모른다. 그의 고백처럼 탄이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닌 생의 동반자였고 음악 외에 그가 가진 또 하나의 힐링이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결국 음악으로 이어진다는 점이 중요하다. 그가 만든 노래는 더 이상 허구의 이야기가 아니다. 실제 삶에서 길어올린 이야기이며 듣는 이들에게는 더 큰 울림을 준다. 팬들이 그의 신곡에 감동하는 이유, 단순히 멜로디나 가사 때문이 아니다. 그 안에 삶이 있고 진심이 있기 때문이다. 지금 우리 사회는 진심에 목마른 시대다. 그 어떤 콘텐츠보다도 진심이 가장 강력한 파급력을 가진다. 그런 면에서 빈예서가 보여준 반려견과의 일상 공유는 매우 전략적인 동시에 따뜻한 선택이다. 전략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그는 일부러 계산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더욱 강력하다. 그것이 바로 진짜이고 사람들은 그 진짜를 향해 마음을 연다. 결국 빈예서는 무대 위에서도 무대 밖에서도 한결같은 사람이다.
따뜻하고 솔직하며 진심을 아끼지 않는 사람. 그리고 그가 가장 잘하는 일은 그 진심을 노래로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은 어떤가? 여러분에게도 탄이처럼 말없이 옆에 있어주는 존재가 있는가? 그리고 그 존재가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켰는가? 빈예서의 이야기처럼 당신의 삶도 누군가에겐 큰 울림이 될 수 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다른 이야기가 시작될지도 모른다. 정말 심장이 녹았어요. 이게 진짜 힐링이지 뭐예요. 빈예서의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탄이 사진을 본 팬 A씨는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 귀여움에 한 번, 그 이면에 담긴 진심에 또 한 번 울컥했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특히 평소 빈예서의 음악에 위로를 받아왔다는 중장년 여성 팬층은 이젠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일상도 응원하고 싶어진다는 응답이 많았다. 또 다른 팬은 빈예서가 팬들과 진짜 감정을 나누는 스타라는 게 이렇게 또 증명됐네요. 단순한 사진 한 장에도 울림이 있다라며 그의 진심 어린 행보에 감탄을 표했다. 실제로 에스엔에스상에는 샵사인 탄이 덕분에 오늘도 힐링 샵사인 빈예서 진심이 느껴져요 등의 해시태그가 유행처럼 확산되며 높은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 전문가들 또한 빈예서의 감성 마케팅 또는 감정 소통 방식에 주목했다. 문화평론가 정혜림 교수는 다음과 같이 분석했다. 빈예서는 음악뿐만 아니라 일상의 콘텐츠를 통해 팬들과 감정의 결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탄이라는 존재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라 그가 어떻게 삶을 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기도 해요. 이런 인간적인 모습이 팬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는 요소입니다. 한 연예계 매니지먼트 전문가도 요즘 같은 시대에 진심을 꺼내놓을 수 있는 스타는 드물다. 빈예서는 대중과의 거리감을 좁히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일상의 공유를 자연스럽게 실천하고 있다. 단기적 효과보다 장기적 팬덤 형성에 매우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평가했다. 음악평론가 박현우 씨는 이번 반려견 탄이 공개가 음악과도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했다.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는 감정선이 굉장히 섬세한 곡입니다. 이 곡을 소화해낸 데에는 빈예서가 일상에서 길어올린 감정 경험이 컸을 것입니다. 탄이와의 교감 그리고 일상의 소중함을 알고 있는 가수이기에 가능한 해석이죠. 팬 커뮤니티에서도 다양한 분석이 이어졌다. 일부 팬은 탄이가 등장한 이후 빈예서의 눈빛이 더 따뜻해졌어요. 우승 이후에도 변하지 않는 모습이 너무 좋아요. 라는 반응을 보였다.